안녕하세요. 무슨 모양 알씨라이프입니다. 자, EXB입니다. EXB 사이즈 보시면 알겠지만 겁나 크죠? 자, 1대8. 자, 1대8 아닙니다. 1대5예요. 1대5. 자, 1대5짜리에다가 자, 조종기는 MB4. 그 다음에 wheelie bar까지 달려있는 제품에다가 자, 쇼부츠. 자, 앞쪽을 쫙 보시면은 이렇게 범퍼부터 시작해가지고요. 쭉 위아래 torque bar, 그 다음에 모터, 변속기. 자, 배터리는 8000mAh가 돼 있지만은 우리에게 중요하신 거는 자, 보시면 이게는 소프트 케이스예요. 얘는 충격받으면은 혹시나 충격받을 수 있죠. 그럼 이제 여기가 이제 약간 찝을 수 있잖아요. 짜부가 될 수 있으니까 앞뒤에 이제 스펀지가 있으면 좋겠지만 스펀지가 없을 경우에는 이렇게 하드 케이스로, 자, 용량이 좀 적지만 용량이 적다고 하더라도 절대로 밀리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자, 이게 하드 케이스가 좀 보호해 주니까요. 하드 케이스 보호해 주니까 좋습니다. 자, 드론에는 많이 쓰는 배터리는 이제 소프트 케이스인데 자동차에는 이제 충격받을 경우는 이렇게 충격받을 경우는 자, 여기 하드 케이스 방식으로 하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14.8V인데 힘이 굉장히 좋고요. 자, 콤보로 묶어놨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콤보 묶어놓고 모터, 그 다음에 변속기 세팅까지 싹 다 했습니다. 서보 속도 볼까요? 서보 속도도 되게 빠를 거예요. 보시면은 서보가 와, 야, 1대5 차량에 진짜 서보, 그 다음에 모터, 변속기 살짝 해볼게요. 오, 바로바로 반응 있죠? 자, 이런 식으로 1대5가 예전에 1대5가 아닙니다. 옛날에는 막 둥 뜨고 약간 그 뭐랄까 약간 약하고 그런 모습 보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굉장히 튼튼하고 좋습니다. 자, 뒤로 확 집어넣고, 예, 뒤로 확실히 집어넣고 집어넣어야 됩니다. 자, body post, body pan도 이렇게 꽂아가지고 넣을 수 있겠고요. 자, 바디도 너무 이쁘고, 자, 배터리, 자, 그리고 충전기도 VC까지 다 있어요. 이거 콤보 상품인데요. 한 15만원 정도, 10만원, 15만원 정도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자, 서보 좋고요. 하여튼 여러분들 우리 알씨라이프에서 구매할 때는 이게 다양한 제품의 이렇게 콤보 상품으로 아주 가격도 성능 최고의 제품을 구매할 수 있겠습니다. 자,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대5, 1대5 EXB 아웃케스트 세팅해서 출고되는 제품으로 여러분들은 가격대 성능 최고의 제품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어디? 알씨라이프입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자.